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도지코인 관련해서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특히 초보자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좀 오늘 차트와 시장 심리를 하나하나 풀어서 알려드릴게요. 현재 도지코인은 업비트 원화 기준 317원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난주와 비교했을 때 큰 급등락 없이 300원에서 330원 사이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죠. 이 구간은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데 300원 지지선은 여기서는 무너지지 않는다는 매수세의 신뢰를 보여주는 구간이고, 반대로 330원 저항선은 투자자들이 이익 실현을 시도하는 구간입니다. 즉 지금은 도지코인의 에너지를 모으는 횡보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게 바로 제가 업비트에서 실제로 만든 리얼 수익 인증 화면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처음부터 이렇게 잘한 거 아닙니다. 저도 여러분처럼 돈 날리고 손실 보고 계좌가 반토막 나는 지옥 같은 경험 수도 없이 했습니다. 차라리 코인 접어버릴까 싶었던 순간도 많았죠. 근데 포기하지 않고 버텼습니다. 수십 번 무너져도 다시 차트를 붙잡고 데이터를 쌓고 실전에서 몸으로 부딪히며 깨달았습니다. 그게 지금 여러분 앞에 보여드리는 결과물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서 드리는 분석과 전략은 단순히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제 피와 땀, 그리고 돈으로 검증해온 방법입니다. 제가 여기까지 오는 동안 대신 맞아온 그 고통, 여러분은 반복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최소한 시장에서 허둥대며 당하는 일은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지금 제 화면처럼 실제 계좌의 수익이 찍히는 그 순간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괜히 큰소리 치는 거 아닙니다. 제가 걸어온 길, 제가 만든 수익, 제가 보여드린 데이터가 증명합니다. 그러니 오늘 이 자리에서 제대로 꽂히고 저랑 끝까지 가보시죠. 차트를 보면 7월과 8월의 급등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확 터졌죠. 그런데 최근에는 거래량이 다소 줄어들면서 관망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이 꼭 알아야 할 점은 가격은 거래량을 따라간다는 겁니다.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 큰 방향성이 나오기 어렵고, 거래량이 물릴 때 진짜 움직임이 나옵니다. 따라서 도지코인의 다음 방향성은 언제 거래량이 다시 터지느냐, 여기에서 갈립니다. 현재 시장에서 도지코인을 바라보는 심리는 크게 두 갈래입니다. 첫째, 도지는 여전히 밈코인일 뿐이다라는 시선. 둘째, 도지는 이제 일론 머스크의 X 결제 시스템, 테슬라 굿즈 결제, 스타벅스나 온라인 쇼핑몰 결제 확장 가능성 때문에 실사용 기반 밈코인이라는 시선입니다. 실제로 최근 해외 기사들을 보면 도지코인이 결제 테스트에 활용되고 있다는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고, 이런 것들이 도지코인을 단순한 농담 코인에서 진짜 생활용 코인으로 바꿀 수 있는 기폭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전망들 말씀드리기 전에 도지코인에 대한 최근 호재 뉴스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소식 하나 나왔습니다. 미국 SEC, 그러니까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드디어 움직였는데요. 그동안 암호화폐 ETF를 승인받으려면 굉장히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좀 까다로운 심사 과정을 통과해야 했죠. 그런데 최근 SEC가 뭐라고 했냐? 앞으로는 일반 상장 기준이라는 새로운 방식을 적용해서 절차를 대폭 간소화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이미 ETF가 나온 종목뿐 아니라 도지코인 같은 알트코인들도 ETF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길이 열린다는 거예요. 만약 도지 ETF가 상장된다? 이건 단순히 소매 투자자들만의 이슈가 아닙니다. 연기금, 기관 투자자, 월가, 지금까지 들어올 수 있는 문이 열리는 거고 그 파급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지금 당장은 뉴스일 뿐이지만 ETF라는 제도권 편입 가능성 자체가 도지코인의 강력한 신뢰 프리미엄을 붙여주는 거예요. 즉 규제가 아니라 오히려 제도권 진입의 기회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일론 머스크 뉴스입니다. 머스크가 최근 다시 한번 나는 다른 코인 다 필요 없다. 오직 도지코인만 좋아한다. 이런 발언을 직접 했습니다. 사실 머스크는 예전부터 도지코인을 사람들의 암호화폐라고 불러왔죠. 그런데 이번에도 똑같은 메시지를 강조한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시장이라는 게 차트와 지표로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감정, 기대감, 커뮤니티의 에너지 같은 비이성적인 힘이 가격을 밀어올릴 때가 있어요. 머스크의 한마디는 바로 그 스위치를 켜버리는 겁니다. 특히 이번 발언은 단순 농담이 아니라 다른 암호화폐들을 선을 긋고 도지코인을 밈과 유머 그리고 대중성의 상징으로 딱 각인시킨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테슬라, 스페이스X, 스타링크 같은 글로벌 기업을 이끄는 인물이 계속해서 도지를 밀어주고 있는데 이게 장기적으로 투자자들의 심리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단기 급등의 촉매일 뿐 아니라 도지가 살아있는 프로젝트라는 확신을 주는 심리적 안전판이 되어주는 겁니다. 그럼 다시 돌아와서 단기적으로 도지코인을 보자면 도지코인은 여전히 박스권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즉 300원 초반이 매수 기회로 작용하고 330원 부근에서는 매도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중요한 건 한쪽 방향으로 거래량이 터질 때입니다. 만약 330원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늘어난다면 360원 이상까지는 단기 슈팅이 가능하고 반대로 300원 지지가 무너지면 280원까지 열릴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중기적으로 보자면 도지코인은 여전히 저점은 높아지고 고점은 눌리는 삼각 수렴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말은 결국 큰 방향 전환이 임박했다는 건데요. 특히 올 하반기에는 비트코인 ETF, 미국 대선, 글로벌 금융 이벤트 등으로 시장 전체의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때 밈코인 중에서도 가장 네임밸류가 큰 도지코인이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초보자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여전히 변동성이 큰 코인입니다. 짧은 시간에 10에서 20% 급등락은 언제든 나올 수 있어요. 따라서 투자할 때 반드시 비중 조절을 하셔야 합니다. 몰빵 투자는 절대 금물이고요. 도지코인은 장기적으로 보면 성장 가능성이 있는 실사용 코인이지만 단기적으로는 언제든 급등락이 발생할 수 있는 고위험 자산이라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도지코인은 317원, 여전히 300원에서 330원 박스권 안에서 힘을 모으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라 단기적으로는 큰 움직임이 제한적이지만 거래량이 붙는 순간 방향이 확 열릴 수 있습니다. 300원 지지선을 기준으로 매수세가 버티고 있고 330원 돌파 여부가 단기 상승의 키포인트가 될 겁니다. 그리고 결제 활용 확대 같은 실사용 호재가 계속 이어진다면 도지코인은 단순 밈코인을 넘어 생활 속 결제 코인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시장은 항상 기회를 줍니다. 중요한 건 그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되어 있느냐는 겁니다.
앞으로 도지코인의 움직임 제가 계속 추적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더 많은 분석을 이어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큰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급등 코인 놓치고 있나요? 더 이상 불안한 투자는 그만. 바쁜 일상의 시황 분석, 종목 선택까지 신경 쓰기 힘드시죠? 혼자서는 절대 잡을 수 없는 급등 시그널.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세요. 이 모든 고민 제가 해결해 드립니다. 상담 번호로 플랜, 문자 한 통만 보내세요. 문자가 불편하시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의 링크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놓치면 후회할 종목 정보와 정확한 매수 타이밍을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립니다. 광고나 유료 서비스가 아닌 100% 무료 정보입니다. 이제 전문가의 도움으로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경험하세요. 이번 기회를 놓치면 다음 상승장은 언제 올지 모릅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이런 코인 정보 및 인사이트를 실시간으로 받고 싶으신 분들 많으시죠? 보시는 것처럼 저희 코인플랜에서는 무료 소통방 신청 구글폼을 통해 매일 정리된 뉴스, 실시간 차트 브리핑, 숨겨진 종목 분석, 타이밍 알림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애매한 구간에서는 방향보다 자리가 중요합니다. 실시간 자리 포착 전략 전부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 현재 화면 보이실 겁니다. 코인 혼자 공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코인플랜 무료 소통방에 참여해서 종목 이야기, 차트 분석, 차트 전략까지 여러분만을 위한 맞춤형 소통방 받아보세요. 1, 2분 내로 신청 완료하실 수 있으시니까 꼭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화면 스크롤 내리시면 현재 화면 보이실 텐데 투자하고 계신 코인 종류 쓰시고 없으시면 모르겠다 체크 누르셔도 무방합니다. 또한 저희에게 도움받고 싶으신 내용들 체크해 주시면 되시는데 대부분 급등 코인 아니면 파생상품 타점 상담 요청에 많은 신청 남겨주시더라고요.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입력까지 완료하신 후에 제출 남겨주시면 해당 번호로 저희 코인플랜에서 신청 내역에 따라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같이 공부하고 같이 성장하는 코인플랜, 다음 주인공은 여러분일지도 모릅니다.